안녕하세요. 인아트 원장 엘리베입니다. 네, 오랜만에 다시 유튜브 촬영 시작했고요. 오늘 인아트에 대해서 한번 제대로 소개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또 저, 그림들이 많은 전시장에 제가 지금 와 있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로 기억하고 처음 작업실을 제가 크렌쇼 블루버드에 열기 시작했어요. 그 당시에는 제가 이제 작가이기 때문에 작가로서 뭔가 해보고 싶은 저의 스튜디오였고요. 그러다가 이제 학생들을 가르치게 된 거는 본격적으로 이천 년도부터 시작을 했던 것 같아요. 인아트는 그렇게 시작을 했고 또 입시의 명문 학원이 되기 위해서 네, 저의, 저와 또 스태프분들이 굉장히 노력했고 거의 이십 년이라는 세월을 대학을 보내는 일에 되게 중점을 해서 하고 있는 학원입니다. 네, 이번 전시는요, 제가 이제 인아트 아트 페어라고 이름을 붙였고 저희 인아트 학생들이 참여하고 있고요. 어, 주제는 어, Limitless라고 해서 어떻게 보면 어떤 제한도 두지 않은 그런 아이들의 그 꿈과 미래를 펼칠 수 있는 그런 주제를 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작품을 이번에 전시하게 되었어요. 한 팔십여 점, 그러니까 아마 구십 점도 넘을 수도 있겠어요. 하나씩 세어보지 않았지만 적어도 뭐 한 점에서 두 점 이상 지금 학생들이 출품을 했고요. 우리 아이들의 그런 여태까지의 기량을 뽐낼 수 있고 또 우리 커뮤니티에 좀 알려드리고 싶고 이렇게 잘 하고 있다라는 모습도 자랑하고 싶어서 이번 전시를 준비했습니다. 매년 하고 있는 전시이기도 하고요. 너무 감사하게도 저희 이제 학부모께서 이 공간을 원래 학교로 쓰시던 공간인데 한 달 동안의 기간이 남는다고 제안을 먼저 해주셨어요. 그래서 어, 이 공간을 조금 더 우리 아이들의 작품으로 한번 채워서 보이게 해주고 싶은, 그래서 이 장소를 선택하게 되었고요. 너무 이제 일반 오피스 건물이지만 일반 오피스 건물도 이렇게 작품이 들어오면 전시관으로 보내, <laughs> 보여질 수 있다, 이렇게 바뀌어질 수 있다라는 것도 또 어떻게 보면 제가 또 다른 시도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들 오셔서 어, 이렇게 또 똑바로 붙이지 않은 이런 작품에 대해서도 되게 재밌었다. 그리고 좋은 조언들 많이 해주셨고요. 좋은 시간 많이 지금 보내고 있습니다.
학년도 또 나이도 좀 달라요. 그렇기 때문에 테크닉이 좋다 이런 거에 중점을 두기보다는 그냥 하나하나의 아이들의 그 뜻과 느낌을 이렇게 표현할 수 있구나. 그리고 지금 장르도 뭐 페인팅에서부터 설치 미술 또 어, 사진, 뭐 디지털 드로잉 정말 많은 장르들이 한 번에 이 전시관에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이 전시관에 있는 이 모든 학생들의 작품들이 이런 시도와 이런 것들을 하고 있구나라는 거를 보여드릴 수 있는 것 같아요. 모두가 저에게 기억을 남기는 학생들이고요. 이번 전시에 특별하게 기억나는 학생은요, 바로 이 작품을 하는 학생인데요. 지금 Buena Park에서 열심히 하고 있는 십이 학년 이번에 이제 어플리케이션 낼 학생이에요. 제니스 윤이라는 학생을 제가 좀 이제 얘기를 드렸던 것은 이 친구는 오샤라는 곳에서 음악을 전공하고 있어요. 근데 아트를 굉장히 좋아하고 그 열정이 그 어떻게 보면 뛰어넘은 거죠. 음악을 전공하다 갑자기 미술로 간다는 건 쉽지 않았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많은 노력을 하고요. 너무 열심히, 왜냐하면 다른 학생에 비해서 아트를 그렇게 오래 하지 않았기 때문에 너무 막히는 부분들이 많았고 굉장히 힘들어하는 가운데 하루하루가 달리 성장하는 모습을 보면서 저도 이 아이가 어, 이렇게 발전하는 거를 이제 뿌듯하고 아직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이 노력이 분명히 헛되지 않을 거다라고 보여지는 학생이에요. 그래서 특히 이 제니스의 작품이 굉장히 많이 와닿고 있고, 그리고 전부 다, 다 하나하나를 얘기하자면 전부 스토리가 있고 학생 한 명 한 명의 내용의 그 힘과 또 힘든 시간과 함께 나온 작품들이에요. 그 어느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건 없는 것 같아요. 어, 아무래도 장르가 다른 또 연령대도 학년도 다른 학생들의 작품을 모아서 또 다른 전시관을 옮긴다는 거는 작은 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도 어, 힘들지만 또 아이들한테 그 작품을 준비시키기까지 또 이 아이들도 고민을 하겠죠. 그래서 우리 학생들도 같이 하느라고 그런 부분 준비하는 과정들 부원장님들이나 또 선생님들이 옆에서 많이 도와주시긴 했지만 그래도 어떻게 보면 아이들이 전시를 한다라는 부담감이 있어요. 그런 걸 준비시키는 데까지의 과정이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야 하고 또 그 기간 안에 우리가 작품을 만들어서 이렇게 전시관까지 가져와야 한다라는 것이 힘들지만 그래도 아주 기쁜 마음으로 했고요. 이런 것들을 할 때마다 그 힘듦이 다 없어질 만큼 너무 즐겁고 행복해요. 저희는 그냥 이렇게 와서 뭘 해라라기보다는 일정 기간 동안 아이를 많이 observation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이가 무엇을 잘할 수 있는지 그 스트렝스.